안녕하세요. 산이 좋아 산다람쥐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완연한 봄이 왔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아름다운 봄맞이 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산다람쥐도 오늘 참꽃 군락지로 유명한 비슬산에 왔어요. 비슬산은 대구시 달성군과 청도군에 걸쳐 있는 아름다운 산이거든요. 오늘 참꽃 군락지 볼 생각에 지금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여러분도 함께 구경해봐요.
오늘의 등산 코스는 유가사에서 시작해서 수도암 쪽으로 이동, 도성암을 지나 비슬산 정상 천왕봉 찍고 참꽃 군락지를 구경하면서 대견사로 이동, 비슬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여기 지압 보도가 있어요. 여기는 맨발로 걸면서, 걸으면서 이제 지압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등산로로 걸어갈 거예요. 유가사에 도착했어요. 여기 도착하니까 표지판이 있는데 이쪽으로 보시면 비슬산 정상 천왕봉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갈 수도 있고요. 이쪽 반대편 보시면은 도성암, 수도암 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저희는 수도암 들렸다, 도성암 들렸다, 천왕봉으로 갈 거예요. 이제 열심히 등산해 볼게요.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수도암이 백 미터만 가면 있어요. 저희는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수도암 쪽으로 가지는 않고 도성암 쪽으로 일 점 칠 킬로미터 가다가 천왕봉 쪽으로 갈게요. 유가사에서 일 킬로미터 올라오니까 여기 갈림길이 나오고 표지판이 있어요. 어, 도성암까지 일 킬로미터 이쪽 차가 다니는 인도로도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 어, 등산로로 비슬산 정상까지 가는 길이 있어요. 이쪽으로 가도 도성암까지 갈 수 있어요. 저희는 우선 등산로 쪽으로 갈게요.
지금 비슬산 정상 가는 등산로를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어, 숲길이 너무 좋은데요. 어, 소나무 냄새, 흙냄새, 그리고 다 연두빛으로 이렇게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이쪽 길로 천왕봉까지 갈 거예요. 어, 비슬산 군락지 보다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어, 자연휴양림에서 전기차나 셔틀버스 타면은 삼십 분이면 진달래 군락지까지 갈 수가 있대요. 어, 등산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렇게 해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열심히 등산해 볼게요. 아까 갈림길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쯤 올라오면은 여기 보-, 표지판이 보이거든요. 이쪽 도성암 가는 길 있는데 저희는 오늘 시간이 없어서 진달래 많이 보려고 거기서 시간 많이 보내려고 안 들리고 비슬산 정상으로 바로 갈게요. 도성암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쯤 올라오면은 이렇게 가파른 경사로를 계속 올라와야 돼요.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은 진달래가 아직 조금 이 올라가는 길목에는 덜 핀 것 같아요. 어, 저기 뒤에 보세요. 어, 뷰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이제 천왕봉 쪽으로 힘내서 올라갈게요. 어, 저쪽에 보이면 천왕봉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오늘, 어, 안내산악회나 여러 산악회에서 많이 온 것 같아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저쪽 보시면 천왕봉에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제가 갔을 때도 저렇게 많으면 안 되는데 <laughs> 어떡하죠? 자, 그러면은 이쪽 길 따라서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 천왕봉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한 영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여기서 십 분만 올라가면 천왕봉으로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쪽 표지판에 보니까 이쪽 방향으로 가면 앞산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산도 대구에서 아주 유명한 산이죠? 이제 저희는 천왕봉으로 가볼게요.
어, 천왕봉으로 가는 길, 어, 여기 view가 터이는, 터지는 장소가 있어서 구경하고 가려고요. 아, 오늘 날씨가 하늘은 맑은데 약간 시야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서 보이는 view가 너무 이쁘네요. <laughs> 구경하고 이제 천왕봉 쪽으로 올라갈게요. 비슬산 정상 코앞인데요. 비슬산 정상 가기 전에 여기 view 터지는 곳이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와, 멋있다! <laughs> 아, 너무 멋있는데요? 아, 이런 장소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laughs> 여러분, 여기 천왕봉 가기 전에 view 터지는 장소가 있어서 지금 사진 찍고 가려고요. 어, 비슬산은 어, 봄에는 참꽃 진달래로 유명하고 가을에는 억새로 유명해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쪽은 어, 이렇게 둥근 모양의 암괴류랑 뾰족한 모양의 애추가 조화를 이루면서 비슬산의 빼어난 지형을 나타내고 있어요. 아, 근데 오늘 여기까지 오는 데는 진달래가 많이 피지는 못했어요. 근데 천왕봉 지나서 대견사 쪽으로 내려가는 그쪽에 어, 진달래 군락지 있거든요. 그쪽에는 아마 많이 피어 있을 거예요. 그쪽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천왕봉에서 블랙야크 인증사진 찍고 그리고 열심히 산행해 볼게요. 그때까지 꼭 시청해 주세요. 비슬산 정상 천왕봉에 도착했어요. 짜잔! 천팔십사 미터. 어, 비슬산 정상 천왕봉이네요. 저쪽에 보시면 진달래 군락지 보이세요? 비슬산이 왜 비슬산인지 아세요? 어, 신선이 비파를 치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비슬산이라고 한대요. 비슬이란 이름 이쁘지 않으세요? 사람 이름으로 해도 참 이쁠 것 같아요. 나중에 애기 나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laughs> 우리 이제 여기서 정상석에서 사진 찍고 저쪽 대견사 쪽으로 이제 하산할 거예요. 계속 더 멋진 영상 보여드릴게요.
비슬산 정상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내려왔어요. 지금 여기 표지판이 나오는데 이쪽에 보면 좀 헷갈리게 돼 있거든요. 잘 보셔서 이쪽 밑으로 대견사 쪽으로 내려가야 참꽃 군락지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꽃 군락지를 기대하면서 이제 내려가 볼게요. 와! 이제 참꽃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오는 길에는 별로 안 폈었거든요. 근데 이제부터는 많이 보일 것 같아요. 엄청 기대돼요. 이제 여러분 참꽃 속으로 퐁 빠져볼까요? <laughs> 저 따라오세요. 참꽃 군락지 바로 앞에 표지판이 있네요. 이쪽에 보면 저희가 왔던 길 천왕봉 보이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조화봉으로 갈 수 있어요. 영 점 구 킬로미터만 가면 돼요. 근데 저희는 오늘 시간이 없어서 여기는 못 가고요. 이쪽 정만대 방향, 대견사 방향으로 내려갈 거예요. 아, 참꽃 속으로 폭 빠질 걸 생각하니 너무너무 행복한데요. 이제 한번 열심히 내려가 볼게요. 여러분 너무 이쁘죠? 저랑 같이 참꽃 구경하러 와보실래요? <laughs> 와, 비슬산 너무 이쁘네요. <laughs> 진달래가 지금 많이 피어 있어요. 원래 대구 비슬산에는 매년 어, 참꽃 문화축제라고 했었는데 작년하고 올해 코로나 때문에 취소됐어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고려산처럼 아예 등산 자체를 통제하지 않고 어, 축제만 취소하고 등산로를 개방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렇게 멋진 참꽃 진달래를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네요. 여러분도 좋죠? <laughs> 지금 어, 너무 꽃이 만발해가지고 진짜 분홍색 꽃 속에 폭 빠진 느낌이에요. 자, 저랑 함께 더 구경해봐요. 아, 여기 표지판이 있네요. 저희 대견사까지 이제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쪽 제삼 전망대 쪽으로는 가지 않고 저희는 대견사 쪽으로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같이 가요. 여러분 너무 이쁘죠? 저쪽에 천왕봉 보이네요. 저쪽 이렇게 우리가 왔었어요. 이제 대견사 쪽으로 열심히 가볼게요.
저희 여기 표지판이 나오는데 이쪽 방향으로 가면 대견사고 저쪽으로 한 영 점 오 킬로미터만 가면 대견봉이에요. 저희는 지금 <laughs> 시간이 없어가지고 꽃을 너무 많이 구경해서 대견사 쪽으로 가서 대견사만 구경할게요.
대견사는 당나라 문종이 얼굴을 씻을 대야에 아름다운 절터가 보여 그곳에 절을 지으려 했는데 중국에서는 못 찾고 신라에서 찾게 되어 대국에서 절터가 보였다 하여 대견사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한다. 대견사지 삼 층 석탑과 비슬산의 아름다운 풍경의 어우러짐은 한 폭의 그림과 같았다. 산에 오를 때 매번 힘들지만 이런 절경 속에 있으면 다시 기운을 받는다. 그래서 내려가는 길 항상 다음 산행지를 생각한다. 오늘도 비슬산에서 좋은 기운을 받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산을 한다.
저희 대견사에서 사진 찍고 지금, 어, 반딧불이 셔틀 스캉사 쪽으로 내려가는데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셔틀 타고 내려가는 거고 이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자연휴양림 쪽으로 내려가실 수 있어요. 걸어서 내려가실 분들은 여기 나무 테크 쪽으로 걸어서 내려가시면 돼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는 게 자연휴양림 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가 암괴류예요. 바위들이 어마어마하죠? 어, 비슬산의 화강암 지형으로서 이렇게 멋진 바위들을 볼 수가 있어요. 어, 빨리 하산해야 되니까 이제 내려갈게요. 저희 갈림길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왔는데 여기 표지판이 있네요. 저희가 가야 되는 비슬산 자연휴양림 공영주차장 관리사무소 쪽으로 내려가면 돼요. 이제 이 점 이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어, 내려가는 길이 또 이뻐요. 우리 힘내서 내려가 볼게요. 여러분, 오늘의 등산 비슬산 어떠셨어요? 저희는 오늘 유가사로 올라가서 그리고 천왕봉 찍고 그리고 대견사 쪽으로 내려오면서 참꽃 군락지에서 꽃 많이 보고 지금 비슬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내려왔어요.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 여태까지 이렇게 많이 진달래 참꽃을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자유훈련 쪽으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멋진 표지판도 있네요. 여기서 저희 마무리하고 다음 등산도 기대해 주세요. 산다람쥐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다음 등산에서 봐요.